안녕하십니까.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야당 김병주, 윤석열 참수 모형칼 들고 사진 촬영, 문구 인지 못했다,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 조선일보 주희연 기자의 기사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김병주 최고위원이 윤석열 참수라는 문구가 적힌 모형칼을 들고 시민과 사진을 촬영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김 최고위원 측은 문구를 인지하지 못했다고 해명했습니다. 글도 하나 이해 못하면서 무슨 국회의원을 합니까? 김 최고위원은 지난 이십이일 서울 종로구 안국역 일대에서 열린 윤석열 파면 촉구 범국민대회에 참석해서 지지자와 함께 윤석열 참수라고 적힌 모형칼을 들고 사진을 찍었다고 합니다. 윤 대통령 탄핵 집회에 참석한 지지자가 준비한 모형칼을 함께 잡고 포즈를 취한 것으로 보입니다. 윤 대통령 탄핵 집회 참가자들은 지난달 윤 대통령 탄핵 집회에서 단두대 모형을 설치해 놓고 윤석열 참수하라는 구호를 외친 바 있습니다. 이를 두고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겉으로는 법치를 포장지로 헌법재판소에 불공정 재판을 두둔하면서 뒤로는 윤석열 참수 같은 형언하기조차 부적절한 극언에 동조하며 장외다툼을 부추겨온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이에 대해 김 최고위원 측은 의원이 참수라는 문구에 대해 인지하지 못한 상황에서 지지자가 같이 사진을 찍자고 해서 찍어준 것이라고 하면서 그날 백여 명 이상과 사진을 찍다 보니 일일이 확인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. 정말 국회의원이 이 정도인지는 몰랐습니다. 참수란 단어는 사람의 목을 칼로 베는 것을 말합니다. 거기다 자기가 들고 있는 문구조차 인지하지 못했다고 하니 말이 되는 소린가? 정말 답답하고 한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